소장님, 얼마 전에 오피스텔 사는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복층 다락이라고 해서 다락에 올라가 봤는데 허리를 굽히고 다니느라고 불편해서 혼났네요.
다락이라고 해서 만들어놨을 텐데 다락은 평지붕과 경사지붕의 기준이 달라요. 평지붕은 다락 높이가 1.5m까지만 설치 가능하도록 법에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1.5m가 층고 기준이거든요. 이래저래 천장 마감하면 1.2m 정도 나오면 마감 잘 뽑은 평지붕 다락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 복층은 걸어다니기 힘들었을 겁니다. 그곳은 오리걸음으로 다녀야 되는 곳입니다.
네, 근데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걸어 다닐 수 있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건 어떤 비밀이 있는 건가요?
평지붕은 1.5m까지만 가능하지만 경사지붕은 1.8m까지거든요. 이럴 때는 다락의 부피를 바닥 면적으로 나눠서 가중평균 높이를 산정합니다. 무슨 말인지 좀 어렵죠? 그림으로 보시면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이만큼의 면적을 가진 경사지붕 다락이 있으면 부피를 구한 후에 바닥 면적을 나눴을 때 1.8m가 나오면 됩니다. 이 법을 역이용해보면 이 낮은 구간의 면적을 최대한 늘리고 높은 구간의 면적을 적당히 구획한다면 직립보행 가능한 구간들이 많아지겠죠. 이 낮은 구간엔 어차피 사람도 못 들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보통 가구를 배치함으로써 공간 효율의 극대화를 꾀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건축법을 잘 파헤치고 방법을 찾아간다면 2.1m의 천장고를 가진 쾌적한 다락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다락도 하나의 생활 공간으로 봐서 화장실 설치나 바닥 난방을 해도 되나요?
다락은 원칙적으로 층이 아니기 때문에 거주 공간이 아니라서 화장실 설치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바닥 난방 또한 설치가 불가합니다. 아쉽지만요. 그래도 바닥은 층이 아니기 때문에 용적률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일종의 보너스 공간인 셈이죠.